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사랑하는 조이풀 성도님들을 위해서 의료팀에서 조이 라이더스를 준비했습니다. 코로나 확진 시 걱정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스몰 리더한테 바로 연락주세요. 전달받은 사항을 기반으로 우리 의료팀에서 바로 신속하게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전담병원에서 근무 중인 의료진이 전화통화를 통해서 문진 드릴 예정이고요. 꼭 필요한 코로나 키트를 가지고 조이 라이더스 바로 출동합니다. 또한 조이풀 오픈 채팅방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자유롭게 닉네임으로 들어오셔서 격리 중에 급한 질문이나 궁금하신 점을 올려주시면 의료팀에서 빠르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감염이 진단되셨으면 스몰 리더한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조이 라이더스가 하나도 필요 없는 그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샬롬!